어, 임재현 우리 어, 박정희 대통령님 역사 전시관 총재님을 어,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 제가 한번 둘러봤는데 제가 또 미처 우리 어, 시청자 여러분들께 어, 좀 보여드려야 될, 못 보여드린 게 있다면은 우리 총재님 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예. 먼저 그 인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나는 원래 박정희 대통령을 참 별로 그래 좋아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그러나 십여 년 전에 카렌다를 인쇄할 때에 오일팔이 민주화가 아닌데 민주화라고 돼 있길래 상당히 내 마음속에 북한의 괴뢰군이나 공작원들이 와서 광주에 광주 사람을 어, 총질을 해서 그 반란이 우리 군인하고 어, 서로 총질을 하게 됐는데, 이거는 반란이나 폭동으로 보지 민주화가 아니다 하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에, 민주화라 하는 것은 나라가 위태로울 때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던져서 나라를 건지는 것이 민주화지, 이 북한에서 온 그런 사람들을 일어나는 그 폭동을 민주화라 하는 것은 좀 어, 부당하다는 생각이 들고, 또 역사는 이렇습니다. 역사가 잘 됐던 역사나 나쁘게 됐던 역사나 좋은 역사나 역사는 그대로 아이들에게 진실하게 가르쳐야 되는데, 아이 초등학교 아이한테 얘야 할아버지가 역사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자. 할아버지 말씀하세요. 야, 김대중 대통령은 어떻게 생각하노 하니까 훌륭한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은 학교에서 뭐라고 배웠노 하니까 나쁜 대통령, 쓰레기 같은 대통령, 그래 말을 하면서 얘야 그거 학교 선생님이 거짓말로 가르친 거야. 그게 아니야. 박정희 대통령이 더 훌륭하고 김대중 대통령은 나쁜 대통령이야. 김대중 대통령은 공산주의 사상을 가진 사람이고 박정희 대통령은 자유민주주의 사상을 가진 사람이다. 이래 얘기하니까 할아버지 나 바빠요, 집에 갑니다. 그러면서 그 아이가 떠나고 그날 밤부터 매달 매일매일 고민을 했죠. 아, 이래가 안 되겠구나. 그래서 몇 달을 고민을 하다가 팔공산에 밭이 조만한 거 하나 있는 것을 금융권에 사억 이천구백만 원에 설정을 하고 삼억 삼천만 원을 빌려서 동대구역 복합환승센터 건너편 어, 농협 건물 오 층 대한빌딩에 팔십 평짜리 박정희 대통령 정신 가르치기라는 그 것을 문을 열었습니다. 저는 박정희 대통령만 이 후세들에게 잘 가르치고 역사의 실존적 인물로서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헌신하고 열심히 일하신 우리 박정희 대통령을 후세들에게 가르쳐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을 먹고 일을 시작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정신 가르치기 안에 네 파트가 있습니다. 네 개 부서가. 첫째는 박정희 대통령 알리는 역사 전시관. 두 번째는 박정희 교육을 가리키는 교육실. 세 번째는 박정희 대통령의 없어지는 모든 책들을 옛날에 세로 글자를 가로로 다시 컴퓨터를 쳐서 박정희 대통령 없어지는 책을 다 살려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읽도록 하는 출판부. 그 다음 네 번째는 제이 박정희라는 그러한 좋은 인물을 찾아서 이 나라를 새로 더럽혀서 새로 만드는 제이 박정희 찾기 운동을 하고 싶어서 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 바쁘시고 힘드시지만은 한 달에 한 번이라도 태극기 집회에 나와서 태극기를 흔들고 우리 보수들이 뭉쳐서 다음에는 우리가 정권을 찾아옵시다. 여러분, 지금 나라 돌아가 보는 거 보니까 기가 찹니다. 예? 가슴이 답답합니다. 내가 돈 있고 잘 사니까 뭐 너희들 태극기 흔들기나 막이나 나는 관심 없다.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여러분, 침묵하는 자는, 예?
저쪽하고 같이 동조하는 그런 뜻도 됩니다. 나중에 자유를 누리는 것도 좋지만은 지금 현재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뭉쳐서 청년들도 태극기 집회 나오고 할머니도 나오고 우리가 손에 손을 잡고 이 대한민국 어려움을 우리가 한번 이겨내서 우리가 정권을 빨리 찾아옵시다. 나는 그렇습니다. 밤이 오나 새벽이 오나 나는 우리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참으로 행복스럽게 사는 것이 좋은데 요사이 행복이 없습니다. 불안합니다. 가슴이 답답합니다. 나라가 왜 이렇습니까? 어? 젊은이들에게, 예? 최순실 그거를 해서, 어? 국정농단이다. 박근혜 대통령 거짓 방송 진실이 계속 밝혀지고 있는데 이명박이를 구출하자 한 사람은 백 명도나 보지를 못해서 열 명도 보지를 못해서. 그러나 박정희 대통령의 딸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자, 구출하자, 응? 하는 사람들이 처음에는 십만 명, 몇 달 지나니까 오십만 명, 이제 삼 년이 거의 돼가니까 칠백만, 팔백만이 이 삼일절 팔일오 때 모이는 걸 나 봤습니다. 진실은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진실한 우리가 이길 수 있도록 이 방송을 듣고 좀 가슴을 치고 통곡을 하세요. 응? 응? 왜 우리가 이래 됐습니까? 우리 스스로 반성하고 뉘우치고 해서 우리가 다시 정권을 찾아옵시다.